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짜잔! 새로 출시한 닌텐도 스위치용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를 준비해봤어요. 지금 플레이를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처음 메인에서 이렇게 쓰리디 월드랑 퓨리 월드를 선택할 수가 있게 돼 있네요. 그럼 먼저 쓰리디 월드를 선택해서 시작해 볼게요. 시작! 우와, 친구들 지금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선택했더니 원래 기존에 닌텐도 위용에서 시-, 플레이했던 거랑 똑같이 시작이 되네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와, 친구들 시작부터 불꽃놀이라는데요. 너무 예쁘다. 우와, 지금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가 막이 열리는 것 같은데, 우와, 이렇게 지금 친구들이 그 불꽃놀이를 구경하면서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피치랑 마리오, 어? 파란색 키노피오가 뭔가 발견한 것 같은데요? 어, 투명한 토관이다. 우와, 쓰리디 월드에서 투명 토관이 나왔었는데, 어? 깜짝이야. <laughs> 마리오랑 루이지가 삐뚤어져, 삐뚤어져 있던 투명한 토관을 멋지게 고쳐놨더니, 우와, 엄청난 아이, 아이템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어? 보라색, 아니, 연두색 요정이 나왔는데 무슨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친구들? 아하, 쿠파가 지금 괴롭혔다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 같아요, 친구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갑자기 뭔가, 어? 깜짝이야. 투명 토관에서 쿠파가 나왔어요, 친구들. 우와, 어? 요정을 다시 잡았어요, 친구들. 오, 이런, 어떡해. 투명 토관을 타고 다시 요정을 데리고, 어? 피치가 떨어진다. 헉, 어떡해. 피치가 떨어지니까 친구들이 모두 같이 투명한 토관으로 들어가고 말았어요, 친구들. 우와! 지금 친구들이 투명 토관을 타고 어디론가 가고 있는데 과연 어디로 가게 되는 걸까요? 우와, 드디어 도착했네요, 친구들. 이건 처음에 닌텐도 위용으로 나왔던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랑 시작은 똑같은 것 같아요. 어, 저기 있다. 초록색 요정이 지금 도와달라고 하고 있고, 마리오가 발견을 했어요. 먼저 여기서 어, 점프, 점프를 할 수 있고, 가는 진행 방향 같은 건 다 똑같이 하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어, 블럭을, 그림자를 잘 본 다음에 이렇게 블럭을 두드려야 되거든요. 그럼 먼저 요정을 구하기 위해선 첫 번째를 가봐야 되겠죠. 월드 일 다시 일 슈퍼벨 언덕이래요, 친구들. 와, 시작됐네요, 친구들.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닌텐도 스위치용으로 하긴 좀 처음인데, 우와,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아, 여기 나무로 올라가면 분명 뭔가가 숨어있겠죠. 코인도 숨어있고, 반대쪽 나무로 가면 이쪽 이쪽 마리오 이렇게 쭉 올라가서, 어, 여긴 아무것도 없네요. 그럼 다시 마리오 이쪽으로 가보자고. 쭉 가다가, 오, 굼바. 오, 깜짝이야. 굼바를 부딪히고 말다니. 이쪽에서 먼저 아이템이 있을 테니까 여기서 꾹, 우와, 버섯을 먹고 코인이 지금 투명 도관을 타고 어 이렇게 하다가 어, 굼바를 꾹 밟아서 없애주고, 여기서 이건 친구들 위랑 크게 차이는 없네요. 맵이 바뀐다거나 방법이 바뀐 것 같진 않고 지금 스위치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똑같은, 어? 마리오가 떨어져 버렸어 친구들. 어디 갔지 마리오? <laughs> 여기서 코인도 먹고 다시 굼바를 이렇게 여기 아래에서도 꽃게, 꽃게를 잡으면 어? 어디 갔지 꽃게? 분명히 있었는데 여기서 기다렸다가 꽃게가 나오면 쭉 여기 있다. 이렇게 어? 또 꽃게를 놓치다니. 꽃게를 잡으면 친구들 초록별을 획득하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다시 꽃게가 나올 때까지 봤다가 초록별을 어? 어디 갔지? 꽃게가 다시 숨었나봐요 친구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꽃게가 지금 마리오가 무서워서 숨은 것 같은데 언제 나오려나? 이렇게 고양이 아이템이면 높은 곳도 이렇게 잡고서 올라갈 수 있어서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아이템도 하나 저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아이템을 잃어버렸을 때도 쓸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투명 토관으로 우와 초록별 하나를 획득을 하고, 그리고 이쪽 위쪽으로 가면 뭐가 있었던 것 같으니까 여기 위로도 한번 이렇게 영차 매달려서 올라가기. 이렇게 점프. 여기서도 뭔가가 있었던 것 같은데? 와, 코인도 여기 여기 엄청 엄청 많고 무조건 매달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이쪽 굼바 이렇게 꾹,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우와 굼바를 모두 물리쳤어요 친구들. 이번엔 이렇게 다시 투명 토관을 타고 들어가면 이번엔 어디로 가게 될까요? 우와 아래로 떨어진다. 내려와서 이렇게 쿠파 깃발을 마리오 깃발로 멋지게 바꿔주고, 어? 여긴 뭐지? 아하, 저 앞쪽이 깃발이래요. 목적지라고 알려주니까 저쪽으로 그럼 향해 가야 되겠죠. 아, 토끼다, 토끼. 토끼를 잡으면 초록별을 주니까 이렇게 열심히 달려서 우와 잡았다. 우와 초록별 획득. 토끼를 잡고서 초록별을 하나 획득했어요 친구들. 물속에 있는 코인도 먹고 이렇게 어, 여기 토관이 있으니까 토관으로 들어가면 위로, 어? 위가 아니었구나. 여기 스탬프가 숨어 있었네요 친구들. 이렇게 투명 토관으로 이렇게 들어간 다음 스탬프도 먹고 어, 다시 마리오 이쪽으로 이렇게 다시 밖으로 나가기. 이번엔 이쪽 나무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쭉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우와 여기 먼저 시계를 먹고 여기도 이 토끼를 잡으면 이렇게 꾹 우와 우와 거대 버섯을 먹고 마리오가 엄청 많이 커졌어요 친구들. 이렇게 모두 모두 부셔서 이렇게 쿵쿵 우와 엄청 거대해진 마리오. 이렇게 쿵쿵 이렇게 이쪽으로 쿵쿵 우와 모든 걸 다 부시고 있어요 친구들. 대왕 어 떨어진다 마리오 조심해. <laughs> 다시 토끼를 잡아서 버섯을 먹고 이번엔 마리오 떨어지지 말자고 조심조심 내려가서 슝 내려간 다음 이렇게 영차. 우와, 거대한 마리오가 이렇게 모든 걸 다 부시고 있어요 친구들. 이번엔 어디까지 볼 수 있을지 이렇게 여기서 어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기. 여기 안에 코인이 숨어있던 것 같거든요. 어, 초록별 초록별. 우와, 어 여기 안으로도 들어갈 수 있네요. 똑같이 이렇게 해서 그럼 친구들 초록색 별을 모두 다 먹었어요. 이렇게 해서 우와, 코인도 열심히 먹고 앞으로 쭉 달려서 깃발을 잡았네요 친구들. 마리오가 쓰리디 월드의 첫 번째 코스를 클리어했어요. 코스 클리어. 마리오가 용감하게 지금 첫 번째 코스를 클리어하고 초록별도 세 개나 획득을 했어요 친구들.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코스가 열렸는데 어? 두 번째는 엉금엉금이 보이네요. 두 번째 일 다시 이를 한번 가볼게요. 월드 일 다시 엉금엉금 지하 동굴이래요. 여기선 엉금엉금 반가워. 엉금엉금 이렇게. 어? 이건 쓰리디는 친구들 그림자로 잘 위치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가끔 헷갈릴 때가 많거든요. 마리오 들어가자고. 이쪽은 지하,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연결이 될 텐데 여기서 엉금엉금을 조심히 이렇게 등껍질로, 마리오가 있으면 위험하니까 엉금엉금의 등껍질로 여기 있는 벽을 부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다렸다가 조심조심 모든 등껍질이 이렇게 블럭들을 다 없애주고 있는데 조심조심. 으악, 조심조심 마리오. 여기서 아래로 이렇게 해서 파이어 플라워를 획득을 해야겠어요 친구들. 이렇게 획득을 한 다음 조심 마리오 부딪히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이렇게 엉금이를 없앤 다음 어, 이번엔 아래로 이쪽 아래쪽에 있는 엉금이도 없애주고 조심조심. 오, 굼바도 있다. 우와, 이렇게 불꽃으로 됐다. 어? 불꽃으로는 없앨 수가 없나 봐요 친구들. 여기는 뭐가 있지? 아, 아무것도 안 숨어있다니. 이번엔 이쪽 토관으로 들어가면 오, 굼바! 갑자기 굼바가 나오다니. 이번엔 이 위쪽에도 또 뭔가가 숨어있을 테니까 어, 여긴 아무것도 안 숨어있는 걸 보니까 옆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친구들. 이번엔 여기 블럭엔 뭐가 숨어있을까요? 이렇게 와, 코인이 엄청 많이 숨어있네요. 이번엔 엉금이 이렇게 없애주고 이렇게 다시 다시 이렇게 다 없앤 다음 이번엔 다시 투명 토관으로 들어가서 어, 여긴 어디지? 옆으로 가는데요 친구들. 이번엔 이렇게 어, 중간에 초록별이 있으니까 초록별도 어, 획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옆으로 이동. 이렇게 으악 떨어진다. 괜찮아 마리오. 이번엔 이쪽으로 가보자고. 이렇게 이쪽 토관으로 들어가서 시간도 다시 충전을 하고 이렇게 이번엔 깃발을 마리오 깃발로 바꿔서 저장도 하고, 야, 엉금아 잠깐만, 내가 먼저 좀 지나갈게. 저 위쪽으로도 가고 싶은데 그럼 이렇게 가면 되겠다. 이렇게 파이어 플라워도 먹고, 오, 깜짝이야. 굼바도 조심하고. 휴, 굼바한테 부딪힐 뻔했어요 친구들. 이쪽 안으로 들어가면 아마 초록별이 숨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아, 숨어있다. 이렇게 엉금이를 먼저 없애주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엉금이 없애기. 와, 생겼다. 초록별을 지금 획득했어요 친구들. 시간 안에 초록별을 획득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꼭 시간 안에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여긴 안쪽, 오, 깜짝이야. 미니굼바가 숨어 있었어요 친구들. 이렇게 사이로 쏙 들어가서 여기는 어, 숨어있는 건 따로 없었네요 친구들. 여기 코인을 뭐, 어, 못 먹었다. 통안으로 자동으로 들어가줘서 코인은 못 먹었지만 이번엔 다시 옆으로. 아하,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방향키를 돌리면 통안으로 쭉 가다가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거든요. 여기서 코인을 먹고, 어, 저 위쪽에 있는 걸 보니까 이렇게, 어, 어디였었지? 아, 여기다, 여기. 친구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방금 보였던 비밀 통로로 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아, 다시 마리오 침착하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 엉금엉금을 먼저 조심히 잘 따돌리고 여기서 코인도 먹고 스탬프도 획득을 했어요 친구들. 이번엔 다시 나가서 엉금엉금을 잘 피해서, 오! 엉금엉금과 <laughs> 부딪힐 뻔했는데 하마터면 이렇게 그림자를 잘 보고 기다렸다가 이렇게 꿍 해서 엉금엉금을 물리칠 수가 있어요 친구들. 이번엔 어! 굼바를 이렇게, 어! 안돼 안돼 마리오 큰일 날 뻔했다. 지금 파이어 플라워가 없기 때문에, 아 맞다, 파이어 플라워가 있으니까 이걸 먹고 이렇게 굼바들을 모두 없앤 다음에 다시 세 번째 초록별까지 획득하는데 성공을 했네요 친구들. 와, 그럼 마리오 다시 나가자고. 이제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서 다 왔다 친구들. 지금 바깥으로 나왔는데 여기 나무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혹시 뭔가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 바깥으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되는데, 어? 여긴 굼바가 나오다니. 얼른 도망가야겠다. 아, 엉금이가 여기 방해하고 있으니까 엉금이 먼저 없애주고 이렇게 쭉 달리기. 와, 제 꼭대기를 잡았네요 친구들. 마리오가 멋지게 코스 클리어. 마리오가 용감하게 두 번째 코스까지 클리어했어요 친구들. 이번엔 어떤 길이 열릴까요? 어, 버섯, 보너스 버섯집 생기고 지금 두 가지 길이 생겼는데 먼저 여기 보너스 가봐야겠다. 보너스를 먼저 가서 선물이 있어요 친구들. 지금 키노피오의 집에 왔는데 작은 상자랑 큰 상자가 있는데 어떤 걸 고를까요 친구들? 마리오는 이렇게 큰 선물을 좋아해요. 우와, 네 개의 아이템을 받았어요 친구들. 엄청 많다. 고마워요 키노피오, 키노피오. 그럼 마리오가 다시 나가기. 네 개의 아이템을 선물을 받고 마리오가 나왔고 이번엔 여기 용감하게 한번 도전해 볼게요.
여기는 통행금지 불이래요. 지나가지 못하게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마리오는 마리오에겐 꿈쩍할 수 없다고 이렇게. 와, 고양이 아이템이 있지만 괜찮아 마리오. 우와, 이렇게 해서 친구들 초록불을 바로 획득을 했어요. 마리오가 용감하게 불을 없애고 코스를 클리어했네요. 용감하게 불까지 없애고 지금 초록불을 하나 더 획득을 해서 모두 벌써 일곱 개가 되었어요. 그리고 새로 길이 열렸네요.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용으로 새로 출시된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를 한번 해봤어요. 앞쪽에 새로 열린 코스랑 퓨리월드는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볼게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